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모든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서로 친절히 대하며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아멘. 구일구 합의가 깨졌습니다. 북은 지피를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에서 근무하는 북한군이 권총을 찾습니다. 비무장화를 폐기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남과 북이 하나가 되고 전쟁을 끝내고 분단을 극복해야 합니다. 무력으로라도 침범해서 통일하겠다고 하는 악한 생각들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렇게 되게 해 주십사고 간구합니다. 버려야 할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모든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악독은 날카롭고 독기가 있는 마음씨를 말합니다. 격정은 일시적인 분노를 말합니다. 분노는 일시적인 분노가 마음에 자리 잡아서 오랫동안 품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소란은 마음의 분노를 밖으로 터뜨리는 결정적인 고함입니다. 욕설은 남을 중상하고 비방하고 명예훼손하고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뜻하기도 합니다. 모든 악의는 사악함, 악덕, 악이라는 뜻입니다. 본질에서 열거하는 모든 악한 것들의 근원입니다. 악의 근본부터 제거하라고 말씀합니다. 구체적인 실천 항목을 말씀합니다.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히 대하며 그랬습니다. 친절은 성령의 내적인 은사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친절입니다. 개역에서 자비라고 번역한 단어를 표준 새번역은 친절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식당 종업원이든 은행원이든 친절한 사람은 언제나 좋습니다. 불친절은 서비스가 나쁘다는 겁니다. 오늘 내가 누구에게 어떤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까? 친절을 베풀 사람들을 두루 살펴봐야 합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친절을 경험하게 해야 합니다. 삼십이 절에 불쌍히 여기며 라고 했습니다. 온정이 있고 동정심이 많은 부드러운 마음씨를 말합니다. 사람은 다 불쌍합니다. 왜 사람이 불쌍합니까? 사람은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자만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죽는 날짜가 언제인지 몰라서 그러지 죽는 날이 다 있습니다. 또 불쌍히 여겨야 할 이유는 사람은 허물과 부족과 죄와 단점이 다 있습니다. 이래 보고 저래 보면 다 비정상입니다. 한없이 교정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먹어야 삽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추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죄를 짓기도 합니다. 구걸하면서 자존감 없이 살아가기도 합니다. 한없이 바쁘게 일을 해서 먹잇감을 구해야 합니다. 모든 생명체가 사람을 포함해서 다 그러합니다. 사람은 병이 듭니다. 이런저런 병에 걸립니다. 또 사고로 다치기도 하고 불구자가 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그럽니다. 실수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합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 속에 악이 있습니다. 죄인이라 지옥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용서받지 않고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천국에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보고 목자 없는 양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모릅니다. 그걸 다 알면 누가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나라가 큰 나라를 이루지 않겠습니까? 모르니까 흥하다가 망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강한 것 같지만 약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몇 년간 전 세계가 곤욕을 치루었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코로나가 진정되었습니다. 코로나 유행 동안 잠잠했던 독감과 폐렴이 심하게 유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작은 바이러스에도 꼼짝없이 당합니다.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부족하면 살 수 없습니다. 불편합니다. 이런저런 면에서 사람은 불쌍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인생들을 다 불쌍히 보셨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죽이는 자들까지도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보낸 예언자들을 죽이고 돌로 치는구나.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몇 번이나 내 자녀들을 모아 품으려 하였더냐. 그러나 너희는 원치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서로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성도와 목회자 사이도 그러합니다. 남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지만 사실은 나 자신도 그런 비판 앞에서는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나 자신까지 포함해서 다 비슷한 죄인에 불과합니다. 죄가 많고 적을 뿐입니다. 삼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용서해야 합니다. 주기도로 기도할 때에 우리가 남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사고 구하고 있습니다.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 자기 죄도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모든 악을 버리고 친절하고 긍휼히 여기고 서로 용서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악을 버리고 친절하고 긍휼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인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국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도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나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시며 국가부채, 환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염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